안녕하세요. 우리 삶의 모든 것들과 연결되어 있는 지리, 그 중에서도 한국지리 과목에 대한 안내를 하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지리는 어떤 과목인가요? 나라 이름을 외우고 백지도에서 위치를 찾아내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나요? 지리는 그런 지루하고 어려운 과목이 아닙니다. 세상을 인간, 공간, 시간 이렇게 세 가지의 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인간이고 공간이라는 그릇 안에서 일련의 시간을 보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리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그릇인 공간을 배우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간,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땅 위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을 다루는 과목이라고 생각하면 쉬울 텐데요. 즉 기후, 지형, 인구, 도시, 자원, 산업구조, 환경 등 다양한 주제를 인간 생활과 연관지어 생각하고 탐구하는 과목입니다. 특히 한국지리 과목은 우리가 사는 땅을 그려보다 라는 문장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는 과목입니다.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고등학교에 와서 지리를 처음 접해보았다는 학생들이 참 많더라고요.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오해입니다. 중학교 사회교과서는 지리 영역과 일반 사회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에 진학한 모든 학생들은 이미 중학교 때 지리를 공부하고 왔습니다. 중학교 교과서에서의 지리 영역은 기후, 지형, 문화, 자원, 인구, 도시, 환경 등과 같이 우리 삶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사회 시간에서도 우리 고장의 모습, 지역의 위치와 특성, 지형과 기후를 비롯한 국토의 자연환경, 인구, 도시, 산업, 교통, 문화 등을 비롯한 국토의 인문환경 등을 주제로 이미 지리를 공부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우리 학생들이 지리를 배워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목명이 없어서 몰랐을 뿐이지 지리는 사회교과 안에서 하나의 영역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한국지리 교과의 목차를 보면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배워왔던 산지, 하천, 해안뿐 아니라 기후, 도시, 자원, 농업, 인구 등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마지막 단원은 앞서 배운 단원을 지역 중심으로 복습하는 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과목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들이 한국지리 과목을 어떻게 수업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은 핵심 개념을 위주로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내용을 재구성하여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습 자료 하나만을 가지고 핵심 개념에 대한 이해뿐 아니라 모의고사와 수능 문항까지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배들은 이 학습 자료를 수능 시험장까지 가지고 갈 정도로 매우 만족도 높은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 단원이 끝나면 단원 마무리 퀴즈를 보고 그 퀴즈는 선생님이 직접 채점해줍니다. 배움노트에 학습 중 어려운 부분이나 질문하고 싶은 부분을 남기면서 선생님과 소통할 수 있고 선생님이 채점 후 피드백을 직접 남겨주기도 합니다. 공부가 안 될 수가 없겠죠. 한국지리는 2학년 일반 선택 과목이며 9등급 등급 산출이 되는 과목입니다. 매 학기 지필평가 60%, 수행평가 40%로 평가가 진행됩니다. 지필평가는 단순 암기식이 아닌 수능 대비가 가능하도록 수능형 문장으로 출제하고 있습니다. 수행평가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행평가는 기본적으로 암기식이 아닌 창의적이고 활동적인 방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지형 타이포그래피 수행평가는 지형에 대해 배운 뒤 하나의 지형을 골라 창의적으로 디자인하고 해당 지형에 대해 서술하는 수행평가입니다. 핵심 개념을 잘 알고 있는지 평가할 뿐 아니라 창의적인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수행평가이며 디자인 역량은 평가 요소가 아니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은 국내 여행 상품 개발하기 수행평가입니다. 친구들과 테마를 정해 여행 코스를 개발하는 수행평가인데요. 교과서에서 보던 곳을 직접 눈으로 보고 맛집도 찾아보며 미래에 꼭 가고 싶은 여행 코스를 개발하는 수행평가입니다. 대학생이 되면 여행을 많이 다니게 될 텐데 미리 계획을 해본다는 면에서 학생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또한 한국지리 수업에서는 학습 중 궁금증이 생긴 부분에 대해 심화탐구하여 발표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진로 역량이나 탐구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주제가 있다면 발표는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작년에 학생들이 진행했던 발표 자료인데요. 생각지도 못한 주제들로 선생님과 학생을 놀라게 했던 발표가 많습니다. 그만큼 지리 수업은 다양한 진로와 연계될 뿐 아니라 한 번 수강하면 저절로 흥미가 생기고 탐구 의욕이 생긴다는 거겠죠. 지리과 수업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지리는 공간을 배우는 학문이라고 했는데 직접 모든 곳을 가볼 수는 없죠. 그래서 우리는 수업에서 VR 기기를 사용합니다. 교과서에서 배운 지형을 VR 기기를 통해 직접 보며 해안 지형, 화산 지형을 학습하는 실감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중요한 역량 중 하나라고 하는 데이터 역량. 지리 수업에서 과연 어떻게 다뤄지고 있을까요? 지리는 공간에서 발생하는 모든 현상을 다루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생산해내는 데이터는 지리교과와 당연히 연결됩니다. 작년에는 노인인구와 가임인구를 행정안전부에서 직접 다운받아 지역 소멸지수를 계산하고 소멸 고위험 지역을 찾아낸 뒤 지역 활성화 방안을 무드 등으로 나타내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방식의 수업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교과의 핵심 개념 습득뿐 아니라 다양한 역량을 함양하는 1년이 될 것입니다. 지리는 인문학과 자연과학의 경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와 연결되어 있으며 이처럼 다양한 진로에 도움이 됩니다. 그것이 지리의 힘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리교과의 교과 세특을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 교과 세특에서 독서의 중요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리 선생님들은 학생들과 지속적인 상담을 통해 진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을 추천하고 이를 세특에 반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진로 분야와 연결되는 세특 기록이 가능합니다. 자세히 읽어보고 싶다면 일시정지 후 천천히 읽어보기 바랍니다. 지리는 여러분에게 더 넓은 세상을 보여줄 것입니다. 내 생각의 크기가 내 생상의 크기다 라는 말에 동의하는 멋진 남녕 학생들을 지리 수업에 초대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